안녕하세요. 켈리입니다. 오늘은 예쁘게 만든 나의 유튜브 영상 한 구독자라도 더 볼 수 있게 하는 방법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은 유튜브를 검색하시고 클-, 그 영상을 클릭하기까지 어떤 내용을 주로 보시나요? 먼저 첫 번째 썸네일, 두 번째 제목 이렇게 보시겠죠? 저번에 예, 나에게 맞는 썸네일 만드는 방법 배우셨으니 오늘은 내 영상에 맞는 제목 쓰는 방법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지금 저는 유명한 유튜버 찌양이의 유튜브에 들어왔어요. 보면 제목이 제천 명물 빨간 옷 한 판 이런 식으로 써있죠? 이런 건 그러면은 좋은 제목일까요? 전혀 좋은 제목이 아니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신경 쓰지 않고 제목을 쓰는 건 찌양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지금 제 뒤로 보이는 화면은 유튜브를 눌렀을 때 보여지는 내용들이에요. 이 내용들은 알고리즘이 너, 저에게 너 이런 내용 관심 있어 하는 것 같아 라고 해서 보여주는 거죠. 이렇게 제가 이 관심 있는 내용들을 클릭해서 볼 수도 있지만 검색을 해서 볼 수도 있어요. 이때 검색해서 쓰는 내용, 예를 들어 제주 맛집 이런 내용을 쓰게 되면 이게 바로 검색하는 키워드라 해서 검색 키워드라고 합니다. 우리는 에스엔에스에 사람들에게 노출되기 원하는 블로그에서는 글, 인스타그램에서는 나의 사진, 그리고 유튜브에서는 나의 영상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다면 사람들이 검색해서 들어올 만한 키워드를 작성해 주시는 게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께 검색 키워드라는 말을 알려드렸어요. 만약에 아니야, 나는 검색 키워드 이런 거 필요 없어 라고 하시면은 비공개로 영상을 올리는, 올리는 것과 다를 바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떤 걸로 검색해서 들어오는지 검색 키워드 부분을 잘 아시는 게 나의 유튜브의 구독자를 높여주고 조회수를 높여주는 하나의 방법이에요. 검색 키워드 중요한 건 알겠어. 그럼 그거 어떻게 어디서 찾는 거야? 라고 하시면 가장 쉽게 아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제가 아까 검색 키워드, 검, 키워드를 검색하는 걸 어디서 쳤죠? 바로 이 검색바예요. 여기다가 한번 쳐볼게요. 아, 돈 버는 방법 뭐 이런 걸 알고 싶어서 돈 버는이라고 쳤어요. 그랬더니 이 밑에 돈 버는 거에 관련한 검색 예상 키워드가 나와요. 이 예상 키워드라는 거는 유튜브에서 있는 빅데이터가 지금까지 사람들이 검색했던 내용들을 취합해서 저에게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보여주는 연관 검색어를 참고해서 작성하시는 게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하나 더 찾아보자면은 정리정돈 이라고 쳤을 때
정리정돈 잘하는 법, 정리정돈 했을 때 듣는 노래, 정리정돈에 대한 동화, 정리정돈이 잘된 집을 보여주라, 정리, 정리정돈의 교육, 이런 내용 등등등이 나오죠.
그러면 이런 내용들을 저의, 아, 본인의 사용하는 제목에 넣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은 이제 검색 키워드가 뭔지 아셨고 검색 키워드를 어떻게 쉽게 찾는지 알게 되셨어요. 그럼 이제 제목에 잘 적용을 해봐야겠죠? 여기에 여러분이 좀 더 신경 쓰셔야 되는 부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제목의 키워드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키워드는 두 개에서 세 개까지가 가장 적당해요. 네, 두 번째, 제목에 잘 적은 검색 키워드를 영상에서도 언급을 해주시고요. 세 번, 그리고 본문, 우리 옆 밑에 제목 밑에 설명을 쓰잖아요. 그 부분에도 검색 키워드를 한 번 더 언급해 주세요. 그러시면 유튜브가 이 유튜브, 이 유튜브는 같은 내용을 제목과 설명과 그리고 영상에서도 얘기하는 삼위일체가 된 좋은 영상이구나 이렇게 알아서 다른 사람의 알고리즘에 여러분의 영상을 뿌리게 됩니다. 그럼 저와 함께 해볼게요. 저번에 보여드렸던 이 영상 수정해 보겠습니다. 키네마스터로 사진, 영상 만드는 방법에 대한 예시였는데요. 내용 자체는 아이와 함께 가볼 만한 곳 키즈 카페를 설명해 드린 내용이었기 때문에 그 영상에 맞게 제목과 설명 변경해 볼게요. 네, 이렇게 저는 내용을 적었습니다. 내용 보시면은 여기 제가 경기도 아이와 가볼 만한 키즈 카페 추천이라고 적었어요. 그럼 여기서 검색 키워드는 몇 개인 것 같으세요? 저는 여기에 경기도 가볼 만한 곳, 아이와 가볼 만한 곳, 그리고 키즈 카페 추천 이렇게 세 개의 키워드를 여기다 넣었어요. 그리고 만약에 또 여기서 바뀌, 바꿔야 될 거는 바로 여기 이 썸네일을 이 키즈 카페에 맞게 바꾸셔야겠죠.
오늘 저희는 조금 어려운 얘기를 했어요. 검색 키워드, 유튜브 알고리즘 이런 부분을 얘기했는데요. 너무 많이 알려고 하지 않으셔도 돼요. 오늘 저와 아신 부분만 아시고 한 두세 개의 검색 키워드를 내 영상 제목에 넣어야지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의 유튜브가 쭉쭉쭉 조회될 때까지 저와 함께 천천히 해보도록 해요. 감사합니다.